해물파전 치면은 그 이거 저 아닙니다. 이거 이 사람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제가 영상 막 제 영상 마음대로 올리셔가지고 영상 퍼가시면 안 된다. 팬페이지라고 명시를 안 해놓고 영상 퍼가시면 사람들이 제가 제가 직접 저 관리하는 페이스북 페이지인 줄 알고 혼동하신다. 그래서 그런 댓글들이 많았거든 여기에. 그래가지고 막 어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팬페이지라 표시하고 상업적인 이유로는 절대 안 쓰겠습니다 해놓고선 좋아요 이만 육천 개 받고 팔았어. 광고하는 사람들한테, 광고쟁이들한테. 그래가지고 여기에 막 야한 거 올라와. 전에는 가슴도 보였어. 젖꼭지도 보였다니까. 전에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전에는 젖꼭지도 나왔어 여기에. 어? 이거 봐! 다 이런 것만 올려 이제는. 여기에 누가 전에 댓글 달아놨었어. 해물력 이딴 식으로 할 거면 페이스북 지우라고. 내가 왜 그런 소리를 들어야 돼? 내가 왜? 이 사람 키키키 막 하고 있잖아. 이 사람이 이 사람하고 친해지려고 키키키 하겠어? 해물파전인 줄 알고 댓글 다는 거라니까? 진짜야. 해물파전인 줄 알고 이 사람 댓글 다는 거야 지금. 이거 봐. 정말 개또라이 같은 만화다. 이 사람들 해물파전인 줄 알고 있다니까? 이거 봐. 아 졸기. 왜 이거 치겠어? 이 사람들 해물파전인 줄 알고 내, 내 근황인 줄 알고 해물파전 리얼 코 박고 맘마 먹는 강아지. 이거 지금 난 줄 알고 있다니까? 어? 이거 지금 난 줄 알고 있어 이거. 봐. 그래서 나, 난 줄 알고 있어 지금. 큰일 났다니까 이 사람? 어? 아니 저는 진짜 방송 쉬는데 여기 어디 있어 그거 댓글. 방송 쉬는데 누가 여기다가 해물형 근데 방송 복귀는 언제 하세요? 그러니까 게시자가 해놨더라고. 댓글 달아놨더라고. 아마 삼십 일쯤 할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면서. 그게 되게 중의적인 표현이야. 사칭하는 것 같으면서도 그냥 아니까 대답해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좋아요를 받았다니까 이 사람이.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어? 그런 식으로 이 사람이 좋아요를 받은 거야. 나쁜 사람이. 그래놓고 팔았어. 이거 팔아가지고. 그리고 이 사람이 나쁜 사람 여기다 등록해놨어. 사이트. 사이트 여기다가 이거 등록해야 돼. 본인 네이버에다 등, 쳐서 등록해야 돼. 이거까지 등록해놓은 거야. 이거 해물파전 이름으로 광고 빨아먹으려고 이 나쁜 사람. 어?